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MLS를 둘러싼 소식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LAFC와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들은 경기 결과를 넘어 음모론, 소문, 그리고 미래에 대한 기대까지 뒤섞이며 더 큰 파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목에서 언급한 준결승 재경기 선언이라는 자극적인 이야기와 함께 그와는 별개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LAFC와 손흥민의 변화, 그리고 MLS 판도 속에서 이 팀이 어떤 위치에 서 있는지를 차분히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논점은 화제의 중심이 된 소문과 분위기입니다. 밴쿠버와의 준결승 이후 일부 팬 커뮤니티와 SNS를 중심으로 판정과 운영에 대한 불만, 나아가 조작 의혹까지 거론되며 재경기라는 말이 퍼져나갔습니다. 여기에 MLS 커미셔너가 긴급 성명을 냈다는 이야기, 손흥민의 의지가 거론되는 자극적인 문구들이 더해지며 마치 큰 사건이 곧 벌어질 것처럼 분위기가 달아올랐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어디까지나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이라기보다는 팬들 사이에서 확산된 이야기라는 점을 먼저 짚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소문이 쉽게 사그라들지 않는 이유는 이번 시즌 LAFC와 손흥민이 보여준 존재감이 그만큼 컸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논점은 손흥민 합류 이후 LAFC가 어떤 과정을 거쳐 완전히 다른 팀으로 변모했는지에 대해 보다 깊게 들여다보는 부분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성적 향상이나 몇 골을 넣었다는 기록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존재는 LAFC의 전술, 선수단 심리, 그리고 구단이 바라보는 방향성 자체를 바꿔 놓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손흥민이 합류하기 전 LAFC는 분명 강팀이었지만 어딘가 정체된 느낌이 강했습니다. 중위권에서 오르내리며 결정적인 순간마다 날카로움이 부족했고 경기 흐름이 꼬일 때 이를 한 번에 뒤집을 확실한 카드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공격진은 나름대로 이름값이 있었지만 상대 수비가 단단히 준비해 나오면 풀어내는 데 어려움을 겪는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손흥민의 합류는 퍼즐의 마지막 조각처럼 느껴졌습니다. 손흥민은 팀에 도착하자마자 전술의 중심축이 됐습니다. 포지션은 상황에 따라 바뀌었지만 공격의 출발과 마무리에서 모두 손흥민을 거치게 되면서 팀 전체의 움직임이 살아났습니다. 이전에는 측면에서 올라오는 공이 중앙에서 막히면 그대로 공격이 끊어졌다면 손흥민이 들어온 이후에는 한 번 더 리듬을 만들 수 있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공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수비를 끌고 다니며 공간을 열어줬고 그 덕분에 다른 공격수들이 훨씬 자유로워졌습니다.
기록으로 드러난 변화도 분명했습니다. 짧은 기간 동안 9골 3도움이라는 성적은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더 중요한 건 결정적인 순간마다 팀을 살려냈다는 점입니다. 경기 내용이 답답하게 흘러가던 상황에서 손흥민의 한 방, 한 장면이 경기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어 놓는 장면들이 반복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FC 선수들 사이에도 이 선수에게 공을 주면 뭔가 일어난다라는 확신이 생겼고, 이는 곧 팀 전체의 자신감으로 이어졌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손흥민이 단순한 득점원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경기 중에도 끊임없이 동료들과 소통하며 위치를 조정했고, 수비 시에는 가장 먼저 압박에 나서며 팀의 에너지를 끌어올렸습니다. 이런 모습은 젊은 선수들에게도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 합류 이후 FC의 경기 템포와 활동량은 눈에 띄게 높아졌고, 후반 막판까지 포기하지 않는 경기들이 늘어났습니다. 이는 수치로 바로 나타나지 않더라도 시즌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변화였습니다. 심리적인 변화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전에 LAFC가 잘하면 이길 수 있는 팀이었다면 손흥민이 온 뒤에 LAFC는 끝까지 믿고 볼 수 있는 팀이 되었습니다. 선수들 스스로도 어려운 상황에서 고개를 숙이기보다는 손흥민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기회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이 차이는 플레이오프와 같은 단판 승부에서 특히 크게 작용합니다. 비록 밴쿠버전에서 결과는 아쉬웠지만 두 골을 혼자 책임지며 경기를 연장까지 끌고 간 장면은 LAFC가 얼마나 강해졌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 논점은 콩카카프 챔피언스컵 진출이라는 성과의 의미입니다. 준결승 탈락 직후까지만 해도 LAFC의 챔피언스컵 진출은 사실상 불가능해 보였지만 다른 경기 결과들이 맞물리며 극적으로 기회가 돌아왔습니다. 이는 운이 따른 면도 분명히 있지만 시즌 전체를 놓고 보면 충분히 자격이 있는 결과이기도 합니다. 손흥민이 합류한 이후 팀이 쌓아 올린 승점과 경기력, 그리고 리그 전체 판도 속에서 FC가 차지하는 비중을 생각하면 이 팀이 계속 상위 경쟁을 할 수 있는 기반을 갖췄다는 신호로도 해석됩니다. 특히 손흥민 개인에게는 아직 경험하지 못한 클럽 월드컵이라는 무대를 향한 새로운 길이 열린 셈입니다. 네 번째 논점은 감독 교체와 팀의 미래 방향입니다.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의 이별은 한 시대의 마무리처럼 느껴집니다. 그는 FC에서 분명한 발자취를 남겼고 마지막까지도 손흥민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제 구단은 새로운 지도자 체제로 넘어가야 하는 시점에 서 있습니다.
현재 거론되는 도스 산토스 체제는 연속성을 중시한다는 점에서 안정적인 선택으로 보이지만 동시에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공격 구조를 어떻게 더 발전시킬지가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감독 변화는 늘 불안과 기대를 동시에 동반하지만 지금의 LAFC는 충분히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된 팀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 논점은 MLS 전체 판도 속에서 손흥민의 위치입니다. 올타임 베스트 11에서의 제외는 분명 아쉬운 대목입니다. 기록과 임팩트, 그리고 리그에 끼친 영향력을 고려하면 논란이 나올 수밖에 없는 선택이었고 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의 존재감은 수치로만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경기장 안에서는 결정적인 골과 리더십으로, 밖에서는 유니폼 판매와 SNS 팔로워 증가, 한인 커뮤니티에 미친 영향까지 포함해 MLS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왔습니다. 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분명하게 평가받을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평가를 덧붙이자면 오늘 제목에서 언급된 재경기 선언이나 손흥민의 단호한 발언 같은 내용은 현재로서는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이라기보다는 소문과 해석이 섞인 이야기로 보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다만 이런 이야기들이 나올 만큼 손흥민과 FC가 리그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커졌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중요한 것은 소문이 아니라 손흥민이 만들어낸 변화와 LAFC가 앞으로 어떤 축구를 보여줄지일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